진짜? 아, 대박! 진짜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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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go. 아, 근데 제가 이제 그때 백이십오 야드에서 홀인원 하는 걸 도전하고 시합을 했잖아요. 근데 백이십오 야드 가면은 그 왠지 모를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 기회를 한 번 더 갖게 되어서 어, 저로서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. 오늘은 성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뭔가 제 안에서 본능적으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요? 제가 예전에 우승하고 나서 이렇게 해저드에 빠져 들어가는 세레모니를 한 적이 있는데 네, 해저드에 한번 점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챌린지 도전 화이팅! <laughs> Ask him how short it is. 아, 근데 계속 조금씩 짧은 거. 알았다. 나 지금 집중하고 있어. <laughs> 이거 하나하나가 소중해, 지금. 완전, 완전 on line이어야 되는데 한 이 야드씩 오른. 아, Was it close? Calm down 해야 되겠나 봐. You need to calm down. 아니, 오케이 필요 없고 들어가야 돼. <laughs> 오케이 안 필요해. 들어가야 돼. <laughs> 갑자기 스트레스 받는다. <laughs> 아. Find a home. 아, find your home. Thank you, huh? Long? Long? Is it landed long? Landed pin high? 계속 뒤로 가야 돼, 그러면 나? <laughs> 킥! I got it! I got it! <laughs>
You got it!
Uh, I have hope! 괜히 다섯 장? 열 장보다 조금 더 가까워졌어. 어. Let's go! <laughs> Looking good to me. Can I have a towel?
됐다.
Give me the lucky vibe.
오케이.
<laughs> Lucky vibe, please. <laughs>
들어가!
아이, 좀 너무 돌았어. 갑자기 경건해진다. <laughs> 그치? 까불면 안 될 것 같아. Okay, looking good. Just long, he said? Is this good vibe?
I always have good vibes.
I know. <laughs> 어, 받았어. Come on! Go. 뒷땅 쳤어. <laughs> I got this. I got this. 아, 아, 이번에 좀 기대했는데. 이번에 기대했어. 뭐, 뭐가 문제인지 봐라. 오케이. This is it. This is it. 아, 참, go. 짧지? 좀 초조해, 초조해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엄청 집중해서 하는데 이게 집중하는 만큼 어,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니까 조금 실망스럽기도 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죠. 온라인! 아, 아, 야야. 아, 나 아깝나. 제발! 내가 장갑 벗게 만드네.
아니 근데 이건데, 이거 맞는데, 이 샷인데. 가자. 킥! 가자! 아, 좀만 더 가. Let's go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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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아니, 연습장이랑 또 다르잖아. 연습공 할, 연습공 시대는 막 이렇게 기대하지 않잖아. 어? I'm serious right now. <laughs> 좀만 더 돌아. Keep, keep rolling. 아저씨 vibe? 응. 아저씨 vibe. <laughs> 아저씨 vibe. Go in! Roll! 아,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now I need a cuddle. Now I need a cuddle.
괜찮아, 언니. 잘했어.
안 들어갔어. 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. 되게 오랜만에 엄청 집중해서 치니까 되게 에너지 소모가 엄청 났었던 것 같고, 그리고 그래도 좀 늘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본인을 위해서 하는 거고 본인 꿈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항상 정확하게 기억하고, 그리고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또 어떻게 하면은 최선의 결과를 어, 끌어내올 수 있는지 항상 고민한다면 어, 분명히 여러분들의 꿈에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언젠가는 여러분을 투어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화이팅! <laughs>